이제 줄넘기 같은 거를 직접적으로 배울 데도 없어가지고 혼자 동영상 보거나 이제 해봤는데 영상으로는 이제 배울 수 있는 게 한계치가 있다 보니까 이번 여기 음악줄넘기 협회에서 많은 기술들을 직접 배움으로써 제가 배울 수 있는 실력도 늘고 아이들이 지도할 수 있는 능력도 늘어가지고 되게 유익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뜻깊은 시간이었고, 이제 회장님까지 오셔서 좋은 말씀과 이제 특별한 경영 강의까지 하셔서 오늘 정말 뜻깊은 하루였고, 앞으로도 줄넘기에 대한 인식이 많은 사람들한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원래 태권도만 해서 줄넘기에 대해 자세히 몰랐고 태권도 도장에서 일을 하다가 이번에 옮기게 된 도장에 줄넘기 수준이 좀 높아서 줄넘기의 필요성도 느끼고 실제로 일선에 보면은 태권도장에 비해서 줄넘기 도장도 굉장히 활성화되는 걸 보고 좋은 미래성을 생각하고 저의 도장을 생각했을 때 이제 줄넘기도 하면 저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찾아보고 제일 좋다고 하는 제일 평이 좋은 협회로 와서 이번에 자격증 연수를 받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한국음악줄넘기협회 교육이사 김경진 관장입니다. 오늘 비가 오는 어떤 우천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많은 연수자분들이 오셔서 아주 뜨거운 열정으로 이렇게 좀 배워가시는데 저희가 정말 많은 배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연수는 9월 13일입니다. 자, 그때 꼭 만나요.